그동안 몰랐던 자본주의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하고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음.
이거 왜 안 가르쳐줬지? 이렇게 중요한 걸 학교에서는? 근데 공부를 더 해보니까 안 가르쳐줘야 되더라고요, 원래.
음.
<laughs> 이게 뭐야?
나라는, 어, 나라는 그냥 그걸 시스템으로 운영해야지 그걸 가르쳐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치.
음.
아.
그래서 아, 우리 애들한테는 돈 공부를 시켜야겠다. 미리 일찍. 나는 못했지만.
음.
제가 자녀를 이제 낳은 거 아시죠?
네.
쌍둥이 아빠.
<laughs> 쌍둥이 아빠.
<laughs>
네, 이제 벌써 다섯 살이 됐는데, 와, 이제 장난 아니더라고요.
쌍둥이 아빠. 와.
네.
자녀를 키우면 키울수록 욕심도 생기고,
음.
음.
특히 거기에서 교육 문제가 벌써 다섯 살인데 이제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예전에 한번 행복계약서라는 거
네.
네.
한번 봤었어요.
음.
음.
요즘 하시죠?
하고 있어요.
저번에 다시 한번 제가 보여주랬더니 진짜 있더라고요, 아직도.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센세이션해서 그 행복계약서가 어떤 건지 좀 소개해 주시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제가 회사 생활 오래 하고 딱 그만두잖아요.
음, 음,
그만두고서 그동안 몰랐던 그 책도 읽고 막 부동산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자본주의 공부를 했어요.
음,
공부를 하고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음.
이거 왜 안 가르쳐줬지? 이렇게 중요한 걸 학교에서는? 근데 공부를 더 해보니까 안 가르쳐줘야 되더라고요, 원래.
음.
<laughs> 이게 뭐야?
나라는, 어, 나라는 그냥 그걸 시스템으로 운영해야지 그걸 가르쳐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치.
음.
아,
그래서 아, 우리 애들한테는 돈 공부를 시켜야겠다. 미리 일찍. 나는
음.
음,
못했지만, 나는 못해서 이렇게 나이 들어서 하지만 우리 애들은 일찍 접하게 해줘야 되겠다. 그게 일단은 가장 큰 의도였어요. 그랬고 이제 아이들이 지금 아직 어려서 모르는데요.
그죠.
나중에 이제 크다 보면 애들도 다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다 자기 욕심이
그죠.
음.
있어요. 욕심이 있고 부모로부터 아, 이렇게 물려받을 거야.
음,
이건 내 거야.
음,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음.
누구나 다. 근데 이제 저는 뭔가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돼? 애들이 느끼는 그런 동등함, 동등함에서 시작해가지고 합리적으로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뭔가 기본이 되는 그런 게
음,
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공정하게, 고- 공평하게.
그리고 주변을 한번 둘러봐 보세요. 한 집안에 그런 문제 없는 집안이 없어요.
그죠.
근데 그 문제가 뭐냐면 다 돈 문제예요.
음.
그 돈 문제가 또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냐 하면 그것도 아니야. 사실 별로 소소한 돈 갖고 서운해서 틀어지고
소소한 돈이야. 네.
그렇죠.
뭐 누구한테 더 잘해주고 나는 뭐, 뭐 어떻게 해서 또 뭐가 어떻게
음,
음.
되고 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저희가 많이 하고 저희는 부모가 일단 공정해야 된다.
음.
돈.
그리고 애들을 돈 공부를 시켜야 된다. 이제 이거에 이제 딱 행복 계획서가 나오게 됐죠.
음. 네. 우리 이제 애들 중고등학교 다닐 때, 큰 애는 고등학생,
얘기했고.
네.
작은 애는 중학생.
음,
그때부터 저희가 해마다 행복계약서를 애들하고 같이 보고 사인을 받거든요.
네.
어, 애들이 정말 필요할 때 돈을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쵸.
그래서 뭐 요즘은 그 이제 돈 공부가 안 돼 있으니까 애들한테 자신이 없잖아요. 내가 돈을 주고 나면 얘네들이 나한테 잘 못할 것이다.
음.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신이 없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실 때 주는데 요즘 오래 사시잖아요. 그러니까 막 구십, 막
<laughs> 아이고. 네. 네.
백 살.
뭐 구십이 이제 평균이에요.
그쵸.
예.
구십에 돌아가시면서 주면 자식은 칠십 살이에요.
맞아. 맞아.
뭔 돈이 필요해.
환갑이 <laughs> 넘고 막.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예. 예.
네.
저희는 제 나이 칠십오 세 때, 그러면 이제 애들이 한 사십오 세 정도 되겠죠.
사전증여. 대략.
아, 아, 그래서 그게 이천사십오
사십 중반.
네.
년으로 되어
예.
네.
있었구나.
그래서 아이들이 사실은 살아보면 아직 모르시겠지만 사십 대 중반이 제일 돈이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황금기야.
그때 이제 그렇지. 투자도 제일 잘할 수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익어서.
아, 좀 남았네요, 아직. 음.
예, 이십, 이십 년 이상 트레이닝이 됐기 때문에
<laughs>
그렇지.
아,
가장 황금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칠십오 세까지는 우리가 돈을, 우리 가정의 돈을 우리가 주축이 돼서 굴리고 투자도 하고 하지만 우리가 칠십오 세 정도 되면 애들이 더 잘할 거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필요할 때 줘야 된다.
음.
그게 이제 밑바탕에 있고, 그런데 돈 공부가 돼야 준다 이거예요.
그렇죠.
안 된 애들한테 줄 수 없잖아요.
예.
빌려줄 수 없다. 은행이 어느 정도 신용이 있어야 주듯이.
그럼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애들을 그러면 돈 공부를 어떻게 시킬 거냐.
네.
근데 우리나라 보세요. 지금 다 키워줬죠. 대학까지 다 키우고 다시 또 다 돈 해가지고 시집장가 보내고 또 더
그렇죠.
얘기 봐주고.
필요하면 이제 애기 봐주고 또 집이 없다 그러면 또 대주고 어,
또 사업자금 대주고.
대주고.
사업자금 대주고 그러다가 내 노후는 준비도 못하는
하, 끝이 없어.
그렇죠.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해보고, 아, 그러면 우리는 두 가지를 크게 하자. 그래서 사전 증여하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돈 공부를 어떻게 시킬 거냐.
아, 맞아.
네.
그래서 행복계약서가 나오게 됐어요. 음, 그래서 사전 증여는 할 건데 그 대신 돈 공부가 잘 된 애들한테 정확하게 주겠다
사전증여.
음.
이거예요. 그래서 그 돈 공부 시키는 방법이 저희가 이제 그게 두 가지죠.
음,
학자금과 독립자금.
맞아.
그렇죠. 어.
학자금 독립.
그래서 학자금은 고등학교까지만 무상 교육이고 그 다음부터는 스무 살이 넘으면 우리도 외국처럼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해야
음.
음,
되는데 애들이 신용이 없어서 돈을 못 빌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니까 너를 신용을 먼저 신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선 대출을 해주겠다 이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갚아라.
아,
그게 이제 애들이 돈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갚는 법인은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어, 갚는 거는, 음, 근데 이제 직장을 얻으면
다, 다 갚아야죠.
네.
자기 급여의 십 퍼센트 이상 알아서 너희들이 정해서 갚아라
예.
아,
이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생각에 한 삼십만 원 이상 중에서
음.
네.
알아서 자기들이 이제 생각해서 갚으라 이거죠. 한 이십, 이십만 원 이상인가?
이십만 원이었지?
응, 응, 응.
<laughs> 이십만 원 이상 십 퍼센트 이상.
<laughs>
음, 음. 그렇게 해서 쭉 갚으면서 본인들이 결혼할 자금이나 또 결혼 안 할 거면 본인들이 자립할 그 독립자금을 만들 거 아니에요.
아, 음,
저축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축을 한 만큼 그때 다시 또 대출을 해주겠다 이거예요.
음.
그럼 그게 또 공부일 거잖아요. 걔들이 어,
맞네요.
음.
목돈을 모으고 막 이런 종잣돈 모으고 이러는 게 공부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공부가 이제 다 되고 그것까지 해서 다 갚으면
음,
그때가 이제 사십 대 중반 자녀들.
사십오 세쯤 돼서는 사전 상속을 하겠다 이거죠.
그게 좀 다른 버전으로 설명을 드리면
네.
음,
좀 야박한 것 같지만, 뭐 부모가 자녀한테 대출을 해주냐.
음,
제가 그걸 물어보려 했었어요.
음, 음, 음.
<laughs>
<laughs>
근데 생각하면 야박한 게 아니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네.
저희가 애들이 필요할 때 애들 달라는 대로 다 주다 보면 그게 진짜 필요한 돈인지 의문도 생기고,
음,
음, 음,
우리 자녀 입장에서는 내가 돈을 아껴 써야 될 필요성이라든지 돈의 소중함이나 돈 버는 어려움을 어디서 배우냐는 거죠.
음.
그래서 일단은 대출 형식을 취하는 거고, 그리고 내가 빌렸을 때는 갚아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음.
부모한테든 누구한테든 은행이든 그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음.
그, 그렇죠.
종잣돈 만드는 훈련.
세 번째는 내가 돈을 아껴서 종잣돈을 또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 자본주의 사회의 신용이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신용을 형성하는 훈련을 시키겠다는 거고, 부모 입장에서는 우리가 집이 아주 부자면은 원하는 대로 다 줘도 마르지 않는 샘처럼 <laughs> 다 주면 되는데 다
이제 안 그러지, 보통은.
음.
제한이 돼 있잖아요.
평범하죠. 그죠.
그럼요.
그 속에서 지원을 해야 되는데 로드맵을 세울 수 있다는 거죠.
음,
애들에 따라서 애한테는 얼마가 나갈 예정이고 어느 정도 나갈 수 있겠구나, 이걸 규모 있게 지원을 할 수가 있고,
그렇지.
음.
음,
그럼 그 이외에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력도 생기고요. 그래서 가정 전체 입장에서는 그런 로드맵이 되고 경제 청사진이 되는 것이고, 우리 입장에서는 애들한테 빌려준 돈을 받는 거잖아요. 아까 제가 십 퍼센트 이상 이십만 원 이상 이야기한 것처럼 그 돈을 사실은 저희가 쓸 생각이 없어요.
음, 그렇죠.
음.
음.
어차피 그걸 다 모아서 나중에 보태서 돌려주겠다는 거죠.
더 보태서 또 대출. 그렇지.
그런데 그 언제 돌려주냐? 애들이 이십 년 이상 훈련이 돼 있고 한참 전성기에 실제로 돈이 필요할 때
음. 음.
음,
그때 보태서 주겠다. 그래서 절대 야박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거기선 조건부가 붙더라고요.
그렇죠.
예.
제가 <laughs> 읽어봐 드릴게요.
예.
그래서.
<laughs>
꼼꼼히
아니, 제가, 아,
예.
보셨구나.
네, 꼼꼼히 봤어요. 그래서 조건부 자격사항을 제가 조금만 읽어봐 드릴게요.
네.
첫 번째, 그 돈을 돌려주는 데 꼭 필요한 조건이에요.
음.
그죠?
음,
네.
첫 번째가 학자금과 결혼자금을 성실하게 갚은 자녀.
네.
음,
두 번째, 가족 구성원으로서 각자의 책임과 의무를 다한 자녀.
음,
네.
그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이게 이제 의무 내용 중에 일 번, 일 년에 부모 생일 이 회와
음,
음.
<laughs> 십이월 초 일 회 총 삼 회의 가족 모임을 참석하는 조건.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매년 부모가 지정한, 저거 이거 보고 놀랐어요.
음,
여섯 권의 도서, 추천
음. 네.
음,
도서를 읽어야 한다.
네.
음,
그리고 그 외에 사회 통념상 <laughs> 용인되는 상식적인 수준. 이
네.
음.
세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 돈 못 받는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어, 저는 사실 두 번째 그 도서 여섯 권은 또 는다는 게 좀
음.
음.
의아하더라고요.
애들이 책을 잘 안 읽어서도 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책을 좀 좋은 책을 선정해서 내가 감동받았던 걸 읽히고 싶은데, 그 자본주의에
음. 네. 네.
그렇죠.
관계된 그런 책들, 그런 걸 좀 꼭 접해주고 싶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조금 생각이랑은 좀 너무
음.
음.
틀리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보통 여섯 권은 어느, 무슨 책들이에요?
뭐, 많은데,
이제 해마다 좀 달라지긴 한데 저희가 기본 추천 도서는 계약서에 다 넣어놨고요.
네.
음.
그 중에서 <laughs> 그 중에서 이제 원칙은 이제 여섯 권을 골라서 읽으면 되는
계약서에 다 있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건데, 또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꼭 이건 봤으면 좋겠다, 그런 추천을 그 책 말고 또 하기도 하고요.
음, 음, 음.
아, 네.
단톡방에 많이 하고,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우리가 과연 야속한 아주 깍쟁이 같은 부모냐.
음, 음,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애들을 다 용돈 달라는 대로 다 주고,
음,
음,
그다음에 등록금 다 대주고, 다 필요한 거 다 해주고, 경- 결혼시켜주고, 뭐 해주고, 그런 다음에 돈 공부는 하나도 안 시켜준 다음에, 그런데 알아서 이제 갑자기
음.
음.
취업해서 빨리 돈 벌어와라. 이렇게 하고, 그런데 또 부모는 돈을 가지고 있는데 절대 안 줘. 죽을 때까지 안 줘. 오래 살면서 안 줘. 어떤 부모가 더 야속한 부모인지 난 또 모르겠어.
<laughs>
응.
아, 정확하게 팩트 짚은 게 제가 이십 대 때 처음 학자금 대출을 일으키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대출의 의미를 잘 모르니까 일단 무조건 많이 받아야 되나?
음,
어,
이런 느낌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랐을 때니까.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래서 일단 많이 받고 나머지 그거를 갚, 갚는다는 생각을 잘 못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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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누군가 대신해 주겠지. 뭐 이런 생각도 있었고.
네,
근데 나중에 취업할 때 보니까 이게 전부 다 빚으로 계속 나를
음. 그럼요.
그렇죠.
족쇄처럼 따라오더라고요.
따라오는 건데, 그렇지.
근데, 근데 미리 그거를 배우면
네,
음.
훨씬 좋지 않을까?
아, 그리고 또 하나 이유가
음,
음,
있어요. 뭐냐면, 우리 애들은 이렇게 이제 공부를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올바르게 크고 괜찮고 자본주의도 미리 알고
괜찮, 음,
음.
괜찮을 것 같아. 그런데 이제 우리 생각이 또 뭐였냐면, 과연 쟤네가 누구를 데려올 것이냐.
음,
이게 문제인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제일 큰 현실적인 문제다.
예, 배우자,
어.
아,
아, 지금 정말 어, 좋은 사람을
자녀의 배우자.
와, 맞네.
만나야 되는데 과연 누굴 데려올까? 근데 이제 이거에서 우리가 해답을 얻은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우리 가족의 어떤 경제 청사진이잖아요.
그쵸.
음,
그러면 애들이 누군가 이제 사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반려자로까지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걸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음,
동의를 얻어야 되니까.
어. 그러면 그걸 보여주면 머리가 있는 애면 어,
검증이 되겠네.
음,
이거를 보고 좋게 생각할 수도
그렇죠.
네.
있지만 아주 이상한 애야. 예를 들어서.
네, 좀 바닥 까졌어?
어, 발랑 까졌거나 아니면 띠래.
<laughs>
예를 들면.
<laughs>
아, 그렇죠.
<laughs> 그러면 이제 의미를 파악을 못 하는 거죠. 너네 집 이상해.
아,
예,
그러고는 헤어지겠지.
그렇죠. 아, 이 부모 보통 얘기 아니다.
어, 연애, 그렇지.
예,
어. 우린 바라는 게 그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애들을 공부시키고 우리 애들과 같이 공부가 된 애를 데려오기를 바라는
아,
예,
거죠.
와, 이거까지 생각 못 해봤는데. <laughs> 진짜 대단하신데요?
<laughs> 예,
우리의, 음, 우리의 큰 뜻이 많이 숨어 있어요.
어, 결혼. 그 뒤에까지, 뒤, 뒤에까지 생각하시네요.
예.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즘 자녀가 한 명이잖아요.
와, 그쵸.
자녀가.
음, 음,
그래서 자녀가 한 명인데 자녀 한 명이랑 무슨 계약서를 쓰냐.
음, 음.
음,
근데 저는 한 명일수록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한 명이기 때문에 더 경제교육을 철저히 시켜야 되고요.
음,
또 그 한 명이 배우자를 데려올 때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도 만들어주고, 저희 행복계약서가 저희는 다른 이름으로 효도계약서라고 하거든요.
그렇지. 음, 음.
효 계약서.
음.
효도 계약서.
아, 효도.
효자 만드는 계약서다.
어,
이 계약서대로 하면은 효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맞아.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잘해주고 잘 대주고 나서 나중에 불효자 만드는 거예요.
네.
다 퍼주면 자식들을 불효자로 만드는 거고, 저희처럼 이렇게 규모 있게 합리적으로 정해놓고 지원을 해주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아니, 음, 그렇지.
자녀들이
<laughs>
아니, 갑자기 이제 우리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또 우리도
음,
구독자분들도.
이제 이게 혹시 이제 또 세상이 변하고 물가가 변하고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해마다 지금 이거를
음,
그렇죠.
계속 애들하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자꾸 저희처럼 이러니까 꼭 우리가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실까 봐.
아, 그렇지.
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건 아니.
저는, 저는 어떻게 와닿냐면, 일단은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다르잖아요.
음, 음,
네,
예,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에 대해 되게 의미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예, 그래서 자녀들이 그걸 이행하든 안 하든, 근데 그래도 간접적으로 접하잖아요.
네, 네,
음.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진짜 배우자까지도 <laughs> 어, 자기가 생각이 있는 사람을 데리고 올 것 같고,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생활할 때에도 충분히 이런 것들도 다 공감이
공감이 되고.
네,
되고, 저도 지금 이런 것들 관심 많아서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그런 사람들밖에 안 사귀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요.
그거의 목적 아닌가요?
그렇죠. 사람들이 주파수가 맞는 사람들끼리
음.
모이게 돼
만나더라고요.
맞아.
있거든.
네.
음.
네,
그 주파수.
그리고 그래야 잘 살아요.
맞습니다.
음.
맨날 이제 요거에 관심 없는 사람이랑 또 그런 사람이 만나면 깨지더라고요.
불행해, 불행. 그럼요.
네, 그렇죠.
맞아. 서로 가치관이 틀리니까.
그런 의미에서 두 분의 가치관은 어떠십니까? <laughs>
저희는 어떻게 행복하고 재밌게 살까가 저희 가치관이에요.
그렇죠. 음, 네, 행복하게.
음.
그 우리가 행복한 걸 우리 자녀들도 이어받아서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애들한테 뭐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면 애들이 그걸 보고 배우지 않을까요?
음,
음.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게 사실은 자녀의 행복이지.
음.
걔네가 뭐 성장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게 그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게 살고 그 모습을 애들이 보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면 좋겠어요.
네. 저희가 실버타운 가서 배운 점이 바로 그 점이에요.
음,
거기 가 계신 분들은 자녀들한테 의존할 생각이 없고 본인들이 본인의 노후를 책임지고 건강하게 사시고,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이 걱정을 하나도 안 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도 건강하게 행복한 노후를
음.
음,
보내면서 자녀들을 전혀 걱정 안 끼치고, 자녀들은 그런 부모님을 보면서 아, 나도 나이가 되면 실버타운 가야지.
음, 음. 그렇지.
십중 팔구.
자녀들한테 도움 안 받고 그렇게 또 행복하고 자유롭게 본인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이 와서 댓글을 다는 걸 봤거든요. 근데 부모님이 너무 자랑스럽고 정말 존경한다고 쓰더라고요. 어, 그거 보고 감동적이었어.
아, 진짜 그렇겠다.
네.
어, 그 자기는 자기 부모님을 정말 존경한다고 썼는데 그런 집이 몇이나 되겠어요.
음, 음.
어, 요즘에는 뭐 존경을 넘어서 <laughs> 변방의 뜻도 너무 많으니까.
<laughs> 맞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공빠 티비의 유튜버로서
음.
음.
또는 이제 엄마 아빠, 이런 행복 계약서까지 쓰는 엄마 아빠로서 목표가 이제 있을까요?
네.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
목표 우리 저기에 있는데 명함에.
아, 그치.
아, 그렇지.
아, 봤어.
<laughs>
아까 전에. 어, 백억, 이게.
백억? 아니, 백만, 백만.
<laughs> 아,
어,
음, 음.
백만, 백만, 백만 유튜버.
어, 어, 네. 아, 이제 그게 꼭 목표라기보다,
음,
지금 행복하게 살면 이루어질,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 같은
음, 음,
음, 음,
그런 내용을 적었고요. 그것이 정체성이죠, 우리의.
네.
음,
그래서 백만 유튜버 열심히 해서 재미나게 하다 보면
음,
음,
자연스럽게 우리 행복한 모습을 보고 싶은 분들이 모일 거고, 그럼 백만이 될 거고요. 저희가 재미있게 또 책을 쓰면 그 책에서 감동을 얻으시는 분들이 많아질 것 같아서 뭐
음,
음.
인기 작가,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들이 생길 것 같아서 인기 강사,
맞아.
음,
이거를 저희의 정체성으로, 그게 이제 목표가 되면서 어, 저희의 정체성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뭐 나이 먹어가지고 그 목표를 꼭 달성해서 백만이 되겠다 그래서 쓴 건 아니고, 어, 저희가 이제 평생 유튜버를 시작했으니까 재미있게 열심히 유튜브를 하겠다.
<laughs> 그렇죠. 음.
그거를 말한 거죠.
네, 네,
오늘 시간을 가지면서 제가 상담받는 느낌? <laughs> 상담받는 느낌, 힐링하는 느낌이고, 또 이렇게 매번 거의 비슷한 또래만 이렇게 인터뷰하거나 만나다가 또 이렇게 좀 저보다 좀 나이가
음.
네,
많고 이렇게 하신 분들 만나서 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와, 이런 분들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아마 오늘 구독자분들도 그런 느낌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아, 그러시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네, 오늘 감사드리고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